뉴스 텐. 책 읽는 사회문화재단 제천기적의도서관 위탁 운영기관 재선정. 이천십사 년 구월 이십삼 일 제천시 기적의 도서관 수탁기관 선정심의위원회 결과 만장일치로 책 읽는 사회문화재단을 위탁 운영기관으로 재선정했다. 뉴스 나인. 꼬투리 서가 전시공간 마련. 사월 세계 어린이 책의 날 전시를 시작으로 매달 이용자와 사서가 함께 참여하는 꼬투리 서가 전시를 통해 다양한 주제의 도서를 추천 및 소개했다. 뉴스 에잇. 이야기탑, 이야기방, 아가방 리모델링. 벽면의 낙서와 훼손에 대한 이용자의 개선 요구가 증가하여 그 대안으로 이야기탑, 이야기방 및 아가방 벽면의 흡인판을 각각 글라스보드와 일반 벽지로 교체하여 쾌적한 이용 환경을 조성했다. 뉴스 세븐. 정보 소외계층 대상 서비스 확대. 장애인 대상의 그림책 또또또 읽어주세요 포함 총 다섯 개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장애인, 차상위 계층, 다문화 어린이, 노인, 시외곽 초등학교 어린이 등 정보 소외계층을 대상으로 하는 서비스를 확대하였다. 뉴스 식스. 특성화 장서 구축. 정보 서비스 확대를 위해 더책 오디오북 오십 권, 빅북 열일곱 권, 점자도서 백오십 권, 다문화 도서 이백삼십 권, 영어도서 백십구 권 등 다양한 형태와 언어의 장서를 구축하였다. 뉴스 파이브. 무한상상실 에코그린 창작마을 지식정보과학책 제작방 운영. 미래창조과학부와 한국과학창의재단의 후원을 받아 팔월부터 십일월 총 스무 회에 걸쳐 초등학생 삼 학년부터 육 학년 대상 에코그린 창작마을 지식정보과학책 제작방을 운영했다. 지식정보과학책 출판 기념회는 십이월 십삼 일 도서관 프로그램 작품 발표회와 함께 진행되었다. 뉴스 포. 올리볼리 그림동화관 활용. 이천십삼 년 다음 세대재단 후원사업으로 개관한 올리볼리 그림동화관을 이천십사 년 한 해 동안 어린이집, 유치원 대상 견학 프로그램 및 올리볼리 그림동화를 활용한 문화 다양성 프로그램, 낯선 나라에서 친구의 나라로 우리는 지구촌 친구 프로그램에 활용했다. 뉴스 쓰리. 대외협력사업 활성화. 열한 개 기관 연계 총 스물한 종의 대외협력 프로그램을 운영함으로써 도서관 서비스의 외연을 확대하고 주제별 심화 프로그램을 구성해 프로그램의 질을 향상하였다. 뉴스 투. 이천십사 어린이 책 읽어주기 학습 자원 활동가 양성과정. 충청북도 평생교육 네트워크 구축 사업으로 이천십사 어린이 책 읽어주기 학습 자원 활동가 양성과정을 총 열두 차시에 걸쳐 진행했다. 좋은 책을 아이와 함께 나누는 방법을 이해하고 나아가 북스타트 자원 활동가를 양성하여 제천 북스타트의 체계적 운영 및 활성화에 기여하였다.
뉴스 원. 어린이 시 동아리 개수나무 시 낭송회와 아빠방귀 시그림책 출판 기념회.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이 년 도서관에서 활동한 아이들의 시를 담은 아빠방귀, 한림출판사 시 그림책의 출판 기념회와 어린이 시 동아리 개수나무 아이들의 시 낭송회가 십일월 십오일 열렸다. 이 행사에는 개수나무에서 현재 활동 중인 회원과 그간 활동했던 학생 및 학부모를 포함한 백여 명이 참석했다.